최근 몇몇 언론사를 통해서 이런 제목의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바타의 흥행 뒤에는 300만 개의 쓰레기. 아바타 물의 길이 3D 상영을 하면서 지급되는 다수의 안경이 일회용으로 버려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자원 낭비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300만 개가 넘는 안경들이 버려졌을까? 라는 것이죠. 우선 현재 3D 안경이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 극장의 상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반 3D 영화의 경우 일회용 3D 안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회수를 하지 않고 관객이 소유하거나 버리도록 안내를 하고 있죠. 직원에게 반납을 하더라도 버리거나 직원들이 3D 효과를 체크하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일부 관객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모든 3D 영화가 안경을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돌비 3D 기술을 사용하는 상영관의 경우 안경 자체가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회수를 하여서 세척 후 재사용을 하고 있죠. 현재 국내에선 아이맥스와 돌비 시네마가 돌비 3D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두 포맷에서는 안경을 회수하여 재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인지한 후에 실제로 3D 안경이 얼마나 사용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영화진흥위원회는 극장 티켓을 모두 전산화하여서 관객 수의 실시간 카운트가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코픽이라는 사이트에 가면 생각보다 다양하고 자세한 극장과 관련된 정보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보들을 해석하는 방법은 추후에 다뤄보도록 하고, 이번 영상에서 궁금한 점인 3D 안경의 개수를 한번 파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 물의 길을 3D로 관람한 관객 수는 총 498만 명으로 약 500만 명의 관객이 3D로 영화를 관람한 것입니다. 같은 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아바타 물의 길이 997만을 기록하고 있으니 절반에 가까운 관객분들이 3D로 관람을 한 셈인 거죠. 약 498만 개의 3D 안경이 사용되었다라는 것인데, 이 중에서 안경의 단가 문제로 안경을 회수하여 재사용하고 있는 아이맥스와 돌비의 관객 수인 약 125만 개의 안경을 제외하면 약 396만 개의 안경이 일회용으로 사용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기사가 쓰여진 시기를 생각을 해보면 300만 개의 3D 안경이 버려졌다라는 이야기는 비현실적인 이야기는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기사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해당 기사가 지적하는 부분은 환경보호를 말하는 영화가 해당 영화를 상영하는 과정에서 무분별한 자원 낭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약 396만 개의 안경이 사용되었다고는 하지만 이는 최소 수치일 뿐이고 불량 등의 문제로 실제로는 더 많은 안경들이 사용됐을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이러한 상황만 두고 본다면 3D 상영이 자원 낭비를 만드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가 발생하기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많은 관객들은 일회용 3D 안경을 선호했습니다. 사실 코로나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많은 극장이 3D 안경을 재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실제 당시 기사들을 살펴보면 3D 영화값에 안경값이 포함이 되어 있다며 끼워 팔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거기에 위생 및 오염에 대한 이슈도 상당 부분 존재했죠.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환경보호가 큰 이슈로 떠오르면서 3D 안경에 대한 문제가 다른 시각에서 재해석된 것입니다. 즉, 이전까지 일회용 3D 안경에 대한 요구가 있었는데 그 요구를 받아들였으나 이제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자라는 상황인 것이죠. 참으로 난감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3D 영화를 관람하시는 분들이 모두 개인 3D 안경을 지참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죠. 현재 모든 극장의 3D 방식이 통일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 안경을 다른 극장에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없기도 하거니와 일반 3D가 아닌 돌비 3D 안경의 경우 단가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쉽게 구입할 수 없는 것이 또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거 했던 방식처럼 안경을 회수하여서 재사용을 해서 사용하여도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예전처럼 3D 안경을 재사용하게 된다면 이전에 있던 이슈들 모두 사라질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과연 이 이슈가 어떤 식으로 결론을 내리게 될지, 극장 측에서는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을 보이게 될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3D 안경은 어떤 식으로 변화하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 결론적으로 안경을 쓰지 않는 3D가 구현되는 것이 아니라면 이 문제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의 멤버십 가입과 슈퍼땡스를 이용한 후원은 채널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